아, 달력 안 써?
야, 달력 휴대폰에 왜 써?
그럼 새마을금고 달력 써. 일반 달력보다 크다?
야, 안 쓴다니까?
메모 편리함 무엇?
야, 달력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?
달력에 오늘 할 운동 체크 쌉 가능.
그건 좋다.
7일에 뭐 해?
잠시만.
여기 쓰면 바로 볼 수 있는데 이래도 안 쓸 거야?
나 이번 달 돈 없어서 안 돼. 아, 데리고 간다?
공짜로 주는데?
진짜?
어, 올해 달력도 은행에서 받아서 되게 잘 썼는데. 내일 카드 재발급 받으러 가면서 내년 달력이나 미리 받아볼까? 안녕하세요. 달력 받으러 왔는데
I can't, I can't, I can't, I can't stay, stay.